저희는 지금 용산에 와 있는데요. 뒤에 보면 원효로 3가 역세권 청년주택 신축 공사 있어요. 서울시에서 역세권 사업이라는 게 4개밖에 없어요. 저러한 역세권 청년주택, 그리고 고밀 개발하는 큰 사업 하나 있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자주 들었던 역세권 시프트인데요. 역세권 장기 전세주택 건설공사, 역세권 시프트, 여기까지 3개 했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각광받는, 그리고 서울 15에 살펴보면 한 해 동안 성공했던 사업들을 막 소개하는, 우리 서울 이렇게 했어요 라고 자랑하는 것들이 이렇게 나와요. 공보가 나오는데 그 안에 서울시는 2024년도에 그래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가장 잘했다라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그 역세권 활성화, 여기까지가 서울시에서 하는 역세권 사업의 4가지예요. 자, 청년주택, 고밀개발, 역세권 시프트, 역세권 활성화, 이렇게 4가지 얘기했어요. 그 중에 청년주택이 이런 사업입니다. 이거는 투자처가 아니죠. 이것도 임대주택만 짓는 사업이고요. 지금 보면은 이게 한 27층 올라가고 1000세대가 좀 안 돼요. 996세대인가 그래요. 건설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자리는 전자파 기술연구원 자리였어요. 그래서 공사를 하고 있고, 예전에 신창동 와서 이렇게 내려다 봤을 때는 그냥 이제 철거된 모습과 공터만 봤었는데, 지금은 저기 이제 크레인부터 해서 많이 공사되고 있죠. 골조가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역세권 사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역세권 사업 중에 가장 많은 사업지도 이런 청년주택 공사 같아요. 이러한 청년주택 공사 필요하죠. 근데 청년주택이라는 게 입지를 잘 선정을 해야 되는데, 용산 이 금싸라기 땅에 들어온 것 자체가 아이러니해요. 다른 사업을 해서 수익을 볼 수도 있었을 텐데 이제 공공재적인 성격으로 사업을 진행하는 것 같아요. 역세권 사업 중에 청년주택 사업. 자, 그럼 제가 청년주택 사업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용산의 역세권 활성화 사업 선정지가 단 하나밖에 없어요. 현재 삼각지역 하나밖에 없어요. 이번에 두 번째가 될 곳, 어디겠어요? 여러분들 이미 조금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자칭 용문시장 역세권 활성화 사업인데요. 그곳이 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 동네 이야기도 조금 해드리고 부동산 투자 가치 그리고 투자 매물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용문시장 멀지 않아요. 청년주택 있고 브라운스톤 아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용문시장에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걷고 있는 이 라인은 24년도에 그 추적 60분 같은데 나왔던 그 동네인데요. 용문동 다세대주택 밀집구역입니다. 여기 시장이 있잖아요. 용산의 전통시장이라 할 것이 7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용문시장이 여기 있어요. 이 용문시장의 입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효창공원 앞역과 용산역 사이에 있고요. 원효로 2가 용문동 라인에 구성되어 있는 아주 아주 오래된 시장입니다. 얼마나 오래됐냐? 뭐 6.25 이전으로 <laughs> 거슬러 올라갈 정도로 오래됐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오래된 건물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 뭐 사람이 없고 뭐 쓰러져 있는 건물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보여드릴 거고요. 자, 보시면 여기 용산 용문시장 써 있죠. 예, 이곳이 용문시장 이쪽 편에서의 입구인데요. 지금 용문시장 위에 천막 같은 거 쳐준 거는 이제 구청 자원 정도로 그 지원을 해줘서 이제 시장 활성화 계획 중에 하나인데요. 눈비 내리지 말라고, 눈비 와도 피해보지 말라고 이렇게 설치를 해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거의 그냥 환경 미화 수준이고, 실제 시장의 건축물의 노후도 이런 것들을 개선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설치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가볼게요. 전통시장답게 온누리 상품권 뭐 사용을 장려하는 그런 현수막들이 걸려 있고요. 그래도 마을버스가 지나다니는 그 왕복 2차선의 좁은 도로입니다. 여기를 건너야 되는데 제가 하나의 포인트를 찍어 드릴게요. 지금 빵마을 과자점 있죠. 이 점이 하나의 꼭지점이에요. 용문시장 역세권 활성화 사업에서 이 하나의 꼭지점입니다. 명절 전이라 사람이 좀 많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시장답게 뭐 빵집, 과일집, 뭐 식당, 슈퍼 등등 정육점도 있고요. 삼겹살집 있고 핸드폰 가게 있고. 자, 여기 이제 안경집 있는 코너인데요. 여기가 하나의 꼭지점이에요. 여기도 아까 그 지점과 이 지점을 이으면 되고, 여기가 그 김밥 여러분들 <laughs> 드시러 오시면 그 싱싱나라 줄 서 있거든요. 유명해요, 이 집 김밥. 네.
김밥 여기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오문이라고 해서 용산 용문시장 하나의 이제 이정표가 여기 자리 잡고 있죠. 이 구역에서 설명드릴 게 많은 게, 저를 기준으로 저 끝에 보면 저기가 효창공원 앞역이에요. 그럼 여기서 효창공원 앞역까지 한 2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0m가 안 될 수도 있겠네요. 그 정도 되고, 왼쪽으로는 이제 도원동 라인이 또 나와요. 이쪽은 이제 도화동 공덕역까지 이제 아파트 라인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맞은편 주차장 건물 있는 역전오동 있고, 여기는 도심 공공복합사업지, 일명 공공재개발 지역이에요. 선정된 지 좀 됐죠. 그래서 공공재개발에 대해서 찬반을 지금 다투고 있습니다. 근데 법적으로 현재 이곳에 투자를 하게 되시면 일반적인 투자라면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명절 전이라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늘 여유롭게 다녔었는데, 여기도 용문시장 문인데 뭘 기다리시는 거지, 여기도? 뭔가 이벤트가 있나 봐요. 근데 아시는 분들은 용문시장이나 이 용산 원효 일대를 아시겠는데, 영상으로 지금 이곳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지방에 가도 어디에나 있을 법한 시장 골목으로 판단되실 수 있어요. 그쵸? 자, 제가 좀 크게 설명드릴 게 있어요. 용문시장을 그냥 구석구석 화면에 담고 있는 겁니다. 자, 저 이정표 있는 데를 한번 찍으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직진하면 용산역인데, 용산역을 우리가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용산역 앞에 있는 초고층 건물이 지금 쌍둥이 빌딩처럼 올라와 있죠. 용산 래미안 센트럴이에요. 여기서 거기까지 거리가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그 오른쪽으로 가면 원효대교가 나오고 왼쪽으로 가면 남영역인데요. 여기가 그러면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원효대로에 붙어있는 지역이구나. 효창공원 앞역과 용산역 사이에 있는 지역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지금 사람들이 없어서 여기서 좀 많이 설명을 하자면요.
역세권 활성화 사업 있잖아요. 모처에서도 막 다른 곳에서도 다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하고 싶어 해요. 이유는 뭐냐? 선정만 되면 최소 용적률이 600%부터 시작이 돼요. 자, 600% 얼마나 중요한 수치나. 모아타운, 신통, 재개발을 추진을 우리가 하잖아요. 그런 걸 했을 때, 일반적인 모아타운 신통을 했을 때 용적률이 300%짜리예요. 그거에 2배가 되는 사업지가 돼요. 그만큼 용적률을 높게 주는 대신 기부채납 조건이 있어요. 임대주택도 건설을 해야 되고요. 지역 필요시설도 넣어야 돼요. 근데 요즘 이거 재밌는데요. 역세권 활성화가 이전에 선정돼서 지금 지구단위계획이나 관리계획으로 발표되는 곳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 강동역, 내방역 이런 데 보면요. 뭐 조합원 강동역 같은 경우는 한 100명이 좀 안 되는데요. 예상 세대수가 1000세대가 넘어요. 사업성 엄청나죠. 그거 역세권 활성화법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청담동 프리마 호텔 있죠. 코엑스 옆에. 그것도 용적률을 높이 받아서 그 땅에 이제 채무관계가 많았는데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서울시가 살려줬죠. 근데 거기에 조감도를 보면 굉장히 멋져. 초고층에. 멀리 가실 필요 없어요. 삼각지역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도 조감도를 보면 어마어마해요. 굉장히 멋있어요. 그렇게 주상복합 건물을 올리게 되는데요. 말이 주상복합이지 컴팩트 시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 건물 안에 그 상업, 뭐 문화, 업무, 뭐 체육, 기타 등등 공공시설이 있고 오피스텔, 업무 공간, 아파트까지 함께 있는 시설을 만들어내는 사업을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라고 합니다. 일례로 아까 저기 용산 래미안 센트럴 보여드렸죠. 저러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게 역세권 활성화 사업이에요. 저게 한 2016년식 정도 되는데 저 지역의 상징이죠. 대형 평수 아파트밖에 없고 비싸요. 밑에 오피스텔들도 절대 저렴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비싼데 이러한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역세권 활성화다. 그리고 제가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듯이 너무 여기만 찍으면 그러니까 조금 지나가면서 얘기할게요. 자, 저기 보면 창성옥이라는 전통 해장국집이 있어요. 네, 용문시장에 방문하시면 시장하시고 배고프시다면 저기 해장국 꼭 드셔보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계란 후라이 추가할 수 있는데 500원 더 내셔야 돼요. 네, 그 정도고요. 편의점, 기타 등등. 이제 제가 지금 도로가만 그래도 시장 같은 느낌만 보여주잖아요. 다음에 보여드릴, 이 컷이 지나면 다음에 보여드릴 그 용문시장의 모습은 굉장히 참담해요. 자, 이쯤이 한 칸 더 가야 됩니다.
제가 가는 길은 점점 더 용산역 쪽으로 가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게 이디야 쪽인데요. 이디야가 하나의 꼭지점입니다. 그 꼭지점 3개를 찍었죠. 꼭지점 하나를 더 찍을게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미 용문시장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추진을 해서 동의서를 걷어서 용산구청에 제출을 했어요. 제출을 한 상태고, 계속해서 사업에 관련해서 용산구청과 협의를 보고 있는데, 자, 호텔을 넣느냐 마느냐의 뭐 그러한 이슈로 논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미 신청을 한 상태고, 제가 서 있는 지금 여기 주방 그릇이 있는데 여기가 마지막 꼭지점입니다. 이렇게 4개의 꼭지점을 이으면 역세권 활성화 사업 대상지의 범위를 알 수 있습니다. 그거 우리가 뭐 영상 초반에 지도로 표시해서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시장다운 모습만 보셨죠? 이 시장이 왜 사업을 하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갑자기 인기척이 사라졌어요. 이 시장의 한 단면인데요. 여긴 거의 이제 빈 곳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을 안 하고요. 하는 데도 있긴 있어요. 근데 인기척이 들리진 않고, 이쪽으로 가보면
야, 내가 그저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아 전화해서 지금 할머니한테 또 한 5만 원 줄까고 해.
다 비어있고 내부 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아, 그래도 전기공사는 돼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작년에도 제가 이 지역을 찍긴 했는데, 이거는 지금 서울시 지도상에서도 여기가 한복판이거든요. 정가운데쯤 되는데, 예, 이곳이 용문시장의 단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폐기물 처리도 안 돼요, 지금. 이런 데 보면. 위험하고, 건축물이 언제든지 붕괴할 수 있는 지역이 이 용문시장의 한 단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없잖아요. 예. 자, 위험합니다. 통행 금지.
통행금지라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영상을 조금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얘기하면서 해야 되는데, 역세권 활성화 사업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를 할 수 있는 범위를 정해줬어요. 그래서 초록색 창에 서울시 역세권 350만 치면요, 서울시에서 모든 역을 다 그려놨어요. 그래서 역을 기준으로 여기 가운데 있다 그러면 요만큼이 역세권 활성화할 수 있는 범위입니다 라고 서울시에서 그려놨어요. 개인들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서울시에서 정해놨습니다. 그 안에서 해당 블럭이 10,000제곱미터 이하여야 돼요. 도시형 재개발의 경우는 3만 제곱미터까지 가능해요. 근데 이 용문시장은 역세권 범위 안에 들어오면서 10,000제곱미터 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뭐 거리만 가까우면 다인가? 아닙니다. 그러면서 노후도 30년 이상 노후된 건축물이 전체 블록의 60% 이상 되어야 해요. 그리고 150제곱미터 미만의 과소필지, 활용도가 적은 토지가 40% 이상 돼야 돼요. 여기는 다 맞췄습니다. 그리고 신축 비율이 적어야 돼요. 모든 것을 퍼펙트하게 법적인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용문시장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에 신청을 했습니다. 예, 24년도에 신청을 했고 지금 이제 거의 마지막 심의 단계에 있는데요. 중요한 거, 여러분들 이 지역에 1억대 투자 있습니다. 극소량 저희가 전속으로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인기 있는 매물이기 때문에 영상 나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빨리 저희와 만나서 1억대로 용산에 높은 용적률을 자랑하는 역세권 활성화 사업지에 여러분들 이름을 새기길 바랍니다. 그렇게 추진되고 있고, 여기는 이제 관련한 이제 서류적인 내용들도 보여드릴 게 많은데 지금 영상이라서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 기회가 생겨서 좋죠. 여러분들 기회가 생겨서 좋고요. 소액 투자라서 너무 좋습니다. 1억대 투자가 있고요. 2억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고요. 영상 찍는데 프로페셔널 하지 않아서 지금 어떻게 그냥 내추럴하게 영상은 나갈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테이블에 앉아서 이야기할 때 저는 프로가 됩니다. 그 프로의 <laughs> 진면모를 우리 오프라인에서 한번 만나보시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